네, 칠 층 입원실입니다. 네네네. 아니요, 아니요. 내려가셨어요. 네. 네. 음, 장구현님? 네. 종이 주세요. 네. 네. 잠시만요. 어, 십칠 호로 가시면 되고요. 네, 칠천십칠 호로. 네, 거기 지금 이름표 밖에 문 옆에 이름 꽂혀 있는 거 확인하시고 들어가시면 베드에도 이름 붙어 있어요. 이름 확인하시고 저 거기 잠깐 계시면 제가 금방 그 링거 약이랑 해가지고 가지고 갈게요. 지금 바늘 있으시죠? 아니, 손, 손등? 뭐 팔뚝? 링거 그 바늘 꽂은 거 없어요? 채혈하고 나서 있죠, 있죠. 네네. 가서 약, 약 처방이 된 게 있어요, 지금. 네, 이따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진통제랑 그거 증상 완화해주는 약이 있어서 네, 링겔에서 갈게요. 음, 네, 들어가 계세요. 네. 네, 바늘 좀 꽂을게요. 네, 조금 뻐근할 수 있어요, 약 들어갈 때. 네. 자, 보자. 네, 약 들어갑니다. 조금 많이 뻐근해요. 네, 좋습니다. 환자복 미리 다 갈아입고 계셔주신 덕분에 오자마자 약 바로 달았는데 지금은 조금 괜찮을 수 있는데 이게 약이 조금 아파요. 음, 들어갈 때 조금 팔이 아픈 약이어가지고 어...
네, 약 설명 좀 드리면 우리 환자분 오늘 파란 콧물 나오셔가지고 입원을 하시게 된 건데, 파란 콧물이 나오면 지금 아마 이미 느끼고 계시겠지만 비강이 좀 많이 아파요, 여기가. 음. 그냥 일반 코감기 걸렸을 때나 아니면 뭐 비염 증상이 좀 있을 때라든지 이럴 때 콧물 날 때 여기가 조금 아픈 것보다도 훨씬 좀 강하게 누르는 것처럼 아프실 거예요. 음, 음, 그쵸. 자꾸 누르게 되고 거기 이제 통증 조금 완화할 수 있도록 좀 약한 강도의 진통제 지금 달려있고요. 다른 거 하나, 약에 두 개가 달려있는데 다른 거 하나는 이제 파란 콧물 나오는 거 요 색깔 자체를 없애주는 약이 달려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요거 달고 있으면 파란 콧물은 이제 한 오늘 새벽? 저녁 지나고 새벽 넘어가면 아마 음, 색깔이 원래대로 돌아올 텐데 어, 요게 조금 안 좋은 게 팔이 좀 많이 아파요. 약이 들어가는 이쪽 팔이 조금 많이 아프실 거예요. 이따가 와서 제가 계속 팔 체크도 할 거고 팔이 아무래도 불편하실 거라서 음, 그럴 때 이제 좀 도움 요청하시면 저희 이제 씻는 거 도와주는 선생님이나 아니면 저나 이렇게 와서 좀 봐드릴 거고요. 제가 오늘 당직이어서 새벽에도 계속 제가 있을 건데 오늘 계속 시간마다 환자분 상태 체크를 해야 돼요. 파란 콧물이 이제 선생님께도 설명 들으셨겠지만 일시적으로 극한의 스트레스 때문에 잠깐 나는 콧물이면 오늘 하루 입원하시고 요거 받고 가시면 괜찮지만 그게 어 조금 심한 강도의 스트레스, 그러니까 일시적인 게 아니라 만성적인 게 되면 아마 입원 끝나고 퇴원하고 가셔서의 이제 통원 치료가 좀 더 길어질 거예요. 음, 그래서 그 과정에서 오늘 입원해 있을 때의 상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좀 보고 판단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들이. 음. 그래서 제가 오늘 주기적으로 와서 혈압 재고 체온 재고 확인 같은 거 좀 해드릴 거고요. 팔 좀 체크해드리고. 음. 팔은 많이 아프실 거니까 약간 각오를 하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거 말고는 혹시 다른 뭐 증상 있으시거나 그런 건 없으시죠? 음. 저희가 차트 체크했을 때는 그거 치료 중심으로 하게 될 것 같고, 그래서 어, 이따가 제가 새벽에 밤에도 좀 자주 올 거예요. 잘 때도 한 사실은 두 시간에 한 번 뭐 이렇게 되는데 조금 증상이 괜찮으신 것 같으면 세 시간에 한 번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해서 조정이 좀 들어갈 거라서 새벽에 올 때도 조금 귀찮으시겠지만 제가 <laughs> 체온을 재고 혈압을 재고 할 겁니다. 환자분 그냥 그대로 주무시고 계시면 그대로 할게요. 음, 깨시면 뭐 어쩔 수 없지만 아마 깨실 거예요. 팔도 감아야 되고 막 조금 시끄럽고 그러니까 그래도 최대한 제가 혼자서 잘 해볼 테니까 편안하게 누워만 계세요. 오늘 입원해 계시는 동안은 절대 안정, 무리하시면 안 되고요. 식사는 뭐 제한되거나 금식이거나 이런 건 없고, 어, 내일 퇴원하시기 전에 선생님 회진 오셔가지고 그 채혈하셨죠, 아까 올라오시기 전에. 음, 거기서 이제 피검사 결과 나와서 이제 선생님이랑 어떻게 앞으로 치료를 할 건지는 아마 얘기를 나누시게 될 거예요. 네, 오늘 하루 잘 부탁드려요. <laughs> 이따가 식사 나오면 식사 나오시는 거 다 잘 챙겨 드시고요. 네, 움직이는 거 돌아다니는 거에 문제가 있거나 뭐 그런 상태는 아니시니까 음, 화장실 가실 때나 이럴 때 자유롭게 다니시고 뭐 간식도 사러 잠깐 내려갔다 오셔도 되고 다 괜찮아요. 다만 팔이 많이 아프실 거라서 조금 팔 움직임이 둔해지고 느려지고 하니까 그것만 좀 주의를 해주세요. 음, 불편한 거 있으면 버튼 누르시고요. 벌써 아파요, 팔? 음. 네, 일단 첫 번째 체온 재고 혈압 재고 해봅시다. 자, 체온 좀 잴게요. 음, 좀 높으시네. 한 번만 더 잴게요. 아이고. 네, 밑에서도 재셨죠? 음. 혈압 좀 잴게요. 이쪽 발로. 네. 네, 혈압도 조금 높으시고. 네. 네, 좋습니다. 네, 일단 지금은 요렇게 두 가지 항목만 재고 갈 거고요. 조금 이따가 제가 또 와서 어, 일단 체온 재고 혈압 잴 거고 조금 더 필요한 거 있으면 그때 보고 해드릴게요. 자, 혈압도. 네, 커튼 쳐드릴게요. 팔 많이 아프시면 불러주세요.
네, 지금 컨디션 어떠세요? 아까랑 비교했을 때? 음, 비슷하시고 식사는 많이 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자, 체온 먼저. 네, 이쪽부터 재볼게요. 음, 비슷하네요. 한 번만 더. 네, 비슷하고 아직은 열이 많이 떨어지진 않았네. 아직 보자. 진통제 좀 느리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 진통제 조금만 빨리 들어가게 할게요. 아직 좀 아프시죠? 음, 음, 너무 조금 들어갔어. 네, 혈압 재볼게요. 그러셨어요? 응. 발이 안 올라가. 아이고. 네, 발 주시고. 네, 그대로 계세요. 네, 좋습니다. 그 선생님이 심장 박동도 조금 체크하라고 하셔서 한번 들어볼게요. 보자. 아니요, 옷 안 올리셔도 돼요. 제가 여기로, 여기에 살짝 넣어서 해볼 거예요. 쇄골 살짝 밑에. 조금 차가워요. 네. 이쪽으로도.
네, 좋습니다. 그게 이상 없어 보이시긴 한데 팔 느낌은 어떠세요? 보자, 팔, 팔을 여기 좀 어깨를 여기 눌러볼게요. 어, 약간 근육통 있듯이 아프죠? 어. 네, 손 한번 줘보시고, 네. 이런 데 눌러도 살짝 아, 많이 아파요? 그냥 누르는 것보다는. 음, 이 정도는 어, 평균이에요. 음, 좀 이게 약을 잘못 넣었다 싶을 정도로 부작용이 있다라고 말할 정도의 수준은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막 소리를 지르시거든요. 그 정도는 아니시니까 요거는 조금 견디셔야 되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잘 안 올라가죠, 발이. 음, 그게 좀 불편할 수 있어요. 손을 써서 뭔가 해야 되는 게 생기시면 부르시고, 근데 이게 위로 올리는 거는 힘든데 아래에서 움직이는 거는 생각보다 괜찮아요. 화장실 가거나 어, 그런 거는 괜찮을 거니까 그래도 혹시 뭔가 화장실에서라도 어, 뭔가 위험한 일이 생기거나 하면 바로 벨 누르세요. 네, 쉬세요. 네. 네, 봅시다. 지금 체온이랑 저기 혈압 재기 전에 눈 반응을 좀 볼 거예요. 그래서 조금 불빛으로 할 건데 조금 눈부셔요. 음. 자, 여기 한번 보시고, 네. 여기 지금 제가 마스크를 써서 그런데 어디라고 해야 될까? 여기쯤? 여기쯤에 시선을 고정하고 계신다고 생각해보세요. 음. 불빛 따라오지 말고 시선 턱 끝에 고정한다고 생각해주세요. 네, 불빛이 턱끝 가려도 뭔가 투시해서 보는 느낌으로. 음. 이렇게 눈 크게 한번 떠보시고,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불빛 따라와 볼 거예요. 네, 천천히. 네, 좋습니다. 천천히.
네, 잠깐 안 보였다가 눈 깜빡깜빡 해보시고, 네, 조금 멀리서 따라오세요. 네, 천천히 따라올게요. 네, 아주 잘하고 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네, 좋아요. 다시 가까이 갑니다. 네. 네, 눈 좀 깜빡깜빡 해보세요. 조금 눈 많이 부으셨었죠? <laughs> 네. 어, 이 휴지 다 뭐예요? 콧물 계속 풀었어요? 응, 풀면 안 된다고 하셨을 텐데. 아, 좀 흘러서 닦은 거. <laughs> 계속 파란색인지 궁금하셔가지고 확인하셨구나. 음, 이거 약이 다 들어가고, 어, 진통제 빼드려야겠다. 약이 다 들어가고 또 조금 시간이 필요해요. 음. 그러셨구나. 일단 진통제는 다 들어갔으니까 네, 이건 뺄게요. 팔 많이 뻐근하시죠? 볼까요? 아이고, 근데 요거 잠깐만. 조금 긁으셨어요? 아, 약간 간지러웠나 봐요. 어. 피가 좀 났어요, 여기. 아이고, 바늘이 움직였구나. 잠깐만요. 이거 간지러워도 긁으시면 안 돼요. 응. 잘못해서 바늘이 막 너무 움직이면 이 혈관 안에서 위험할 수 있어요. 네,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일단 좀 닦아드리고, 환자복은 안 묻은 것 같은데. 음. 네, 제가 보자, 테이핑을 조금 더 해드릴게요. 음, 넓게. 아이고, 모르셨어? 아이고.
이렇게 해드릴게요. 음, 자, 체온 잴게요. 네. 음, 조금 떨어졌네. 네. 자, 음, 좋습니다. 이따 새벽에는 어, 두 번 정도 올 거예요. 소등되고 나서 한 번은 어, 체온만 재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음, 체온만 재면 되는 거라서 그거는 이제 주무시고 계셔도 제가 조용히 귀에다 넣고 <laughs> 체온을 재고 갈 수 있을 것 같고, 한, 다른 한 번은 이제 혈압도 똑같이 재고 그리고 입 안을 제가 한번 봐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살짝 깨울게요. 어, 소등하고 아마 주무신 다음에 조금 지나서 어, 첫 번째 올 때가 깨워야 되는 네, 그렇게 하고 마지막 거는 제가 조용히 하고 가는 걸로. 네네. 네, 저녁 식사도 잘 많이 챙겨 드시고 쉬세요. 네. 아이고, 곤 주무시네. 괜찮고 피부 발진 없고.
혈압을 재야 되는데 환자분, 환자분 죄송해요. 혈압 좀 잴게요. 자, 네. 혈압 정상 범주 안으로 들어오셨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입 안에 좀 확인할게요. 자, 아 해보세요. 아, 크게 아, 네. 음, 살짝 파란기가 남아있긴 한데. 아, 크게 아. 네, 좋습니다. 아직 아, 이 해보세요. 이, 네, 이. 네, 좋습니다. 혹시 불편한 건 뭐 없으세요? 어, 이쪽 팔 못 올리니까 귀가 너무 간지러워요. 귀 겉에가, 아, 속에가, 아이고, 제가 지금 조금 시간 여유가 있어요. 잠깐 해드릴게요. 면봉이 있을 텐데 제가 지금 막 그 귀 안을 보면서 자세하게 해드릴 순 없고 면봉으로 살짝 해드릴게요. 자, 시원하세요? 반대쪽 살짝 해드릴까? <laughs> 해드리는 김에. 원래 안 해드려요, 이런 거. 괜찮으세요? 이거 원래 해드리는 거 아니니까 다른 간호사 선생님들한테 해달라고 하시면 안 돼요. 어, 이따가 체온 한번 재러 마지막으로 올 거예요. 네, 그때까지 주무시고 계시고, 아까도 체온 잘 잴 때는 안 계시더라고. 이따가도 안 계실 수 있으면 그냥 푹 주무세요. 갈게요. 주무세요. 자, 체온을 잽시다. 오, 정상 정상. 자, 오케이. 어, 약이 이제 다 들어갔는. 아, 조금 남았네. 발 긁은 건 괜찮고, 붓기는 붓진 않은 것 같고. 자, 발진 없는 것 같고. 아이고, 계셨어요? 얼굴에 발진 올라올 수 있어서 있나 확인하고 있었어요. 죄송해요. 주무시는데 얼굴 가렵거나 하지 않으시죠? 네네. 아까 방금 전에 체온도 쟀는데 체온 다 정상이에요. 괜찮아지시는 것 같아요. 아침에 선생님이랑 얘기해 보셔야겠지만 아마 일시적인 것으로 어, 보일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그럼요, 괜찮으실 거예요. 음, 음. 어, 저는 이제 곧 퇴근 시간이거든요. 아마 아침에 오시는 간호사 선생님은 다른 선생님이 오실 거예요.
네, 그때 이제 약 다 들어갈 거라서 약 빼주실 거고 바늘 빼주실 건데 바늘 뺀 다음에도 거기 막 긁으시면 안 돼요. 어, 꼭 누르고 그냥 어, 비버질 때까지 누르기만 하셔야지 긁으면 덧날 수 있으니까. 음, 음. 저요? 저 고생했다고? 아유, 전 맨날 하는 일인데요. 말씀만으로도 감사해요. 그쵸? 일 박 이 일 입원하는 건데 저랑 하루 종일 계셨잖아요. <laughs> 그러게요. 짧은데도 정이 들었네. 이따가 퇴원 잘 하시고요. 네, 스트레스 잘 푸셔가지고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엔 입원실에서 만나면 안 돼요. 네, 주무세요. 전 그럼 갈게요. 네, 주무세요.